안녕하십니까 최용섭 집사입니다 1월 18일 사사기 6장 7장입니다. 사사기 6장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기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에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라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뛰뛰기 때와 많이 들어오니 그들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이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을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종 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의 학대는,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 쫓아내고 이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무리 사람이 땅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 가내 목소를 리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엘렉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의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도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이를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께서 사자가 기도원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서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며 기도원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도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오소서, 나의 집은 문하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니이다 하니 여와께서 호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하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니, 하시니라. 기도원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죽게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죽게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를 너 돌아 올 때까지 머물 머무리라, 하니라." 기도원이 가서 염색기 하나를 준비하고 가로 한 에바를 무고병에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분에 담아 상수의 나무 아래에 그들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놓고 그걸 국을, 국을 부으라 하니 기도원이 그대로 하니라. 여와의 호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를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기병의 대니 둘이이 바위에 나와 고기와 무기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하니라 기도니 그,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이르되 슬프 슬슬 수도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기도온이 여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와의 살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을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도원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칠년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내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허니며 그의 곁에 아세아 상을 찍고 또그 산성 꼭대기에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귀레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숙소를 잡아 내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도니 종열 사람을 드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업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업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바의 재단이 파괴되었으며 그의 곁에 아스라가 지켰고 새로 쌓은 재단 위에 그 둘째 수술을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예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도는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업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은 지니, 이는 바알의 재단을 파괴하고, 그 재단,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라 하니, 요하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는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데, 그의 재단을 파괴하였은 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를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의 기도원은 여울 바알이라 불렸으니 그는 그가 바알의 재단을 파괴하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그에게 미디움과 아멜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도원에게 임하니 기도원이 나팔을 불매, 아리, 에셀이그 뒤를 따라 부름을 받았느냐. 기도원이 또 사자를, 사자들을 온 문하세에 두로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은 아셀과 습, 스블론과 납달리에 보내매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기도원이 그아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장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게만 있고 주변 땅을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도원이 일찍 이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도원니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도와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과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 다 이슬이 있었더라. 사사기 7자, 여륵 발이라 하는 기도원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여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와께서 호 기도원에게 이르시되 너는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 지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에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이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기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만 2천명이요 남은 자가 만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도원에게 이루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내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희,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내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며 여와께서 기도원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하는 것 같이, 혀를, 물을, 물을 핥는 자들은 너는 따로 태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이요. 그 위에 백성은 다 무릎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와께서 호 기도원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을미내 손에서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도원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 있었더라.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도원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만일 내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내네 부하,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내네 손에 강하여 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니라 하시니, 기도원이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에 내려간 즉, 미디안과 멜렙과 동방의 모든 사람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워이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도원이 그 곳에 이른 즉, 어떤 사람이 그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이가 미대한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의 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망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도온의 칼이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더라 기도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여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너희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고 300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고 항아리 안에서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여위하 기도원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도원과 그와 함께 한백0명이 백 이경초의 진영 근처에 이른 즉 바로 파수꾼들에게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순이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를 리 부수고, 왼손에 햇빨을, 햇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틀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라, 여호와와, 기도원의 칼이라!" 하고 각기 지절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지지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온 진영의 친구끼리 칼로 치며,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이스라엘 배시다에 이르러 또 답밭에 가까운 아베 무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문하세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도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사자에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배, 바, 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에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곧 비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랩과 스렙과 사로잡아 오랩과 오랩의 바위에서 죽이고 세압과 스에의 포도주를 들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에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에서 기도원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감사합니다.